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평안하셨나요? 요즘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네요. 저희 부부는 평안하지는 않았지만 좋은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전에 댓글을 달았던 글의 주인공의 남편입니다. 오늘은 오전 중에 변호사 사무실을 들러야 할 일이 있어서 연차를 냈습니다. 항상 숫자와 기계만 다루어온 사람이라 문맥이 어지러울까 걱정이 듭니다. 그리고 분명 엄청 긴 글이 될 거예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파트장은 6개월 감봉 및 지방 생산 공장으로 좌천되었습니다. 직급은 그대로지만 직책은 파트장이 아닌 일반 차장으로 배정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 팀은 내년에 사업 철수가 확정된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. 내년도 사업 계획을 짜고 있는 와중에 이렇다 할 실적도 낼 수 없는 한직입니다. 그런데 이마저도 임시입니다. 2차 인사위원회가 이번 달 말에 열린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셨고 결과를 궁금해하셨다는 것도 압니다. 일이 있은 후 한 달의 시간이 지났고 온라인 커뮤니티의 파급력 덕분인지 회사에서도 이례적으로 빠른 결론을 내려서 긴 싸움에 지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. 사실 처음에 아내가 이곳에 글을 썼다고 보여주고 무수한 댓글이 달렸을 때 덜컥 겁이 났습니다. 너무 일이 커지는 것 아닌가? 다쳐도 나만 다치면 되는데 아내까지 험한 꼴을 당하는 거 아닌가 했습니다. 그런데 그 댓글들을 찬찬히 살펴보니 정말 큰 응원이 되었습니다. 이 글을 빌어 감사드립니다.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스치듯 들어봤던 다른 유명 사이트, 그리고 생전 처음 보는 곳에까지 제 아내의 글이 정말 많이 퍼졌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저와 아내가 겪은 일이 절대 일상다반사가 아니며 간과해서는 안 될 일이고 간과될 수도 없는 사회적 분위기와 제도가 형성되었다는 걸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. 제 아내는 필요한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. 직업도 식물을 다루는 사람이라 그런지 무엇을 해도 침착하고 필요 이상의 행동이나 말도 삼갑니다. 하지만 언제나 말보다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입니다. 그런 아내가 긴 시간 저와 함께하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험한 말과 표정을 했을 때 제가 잘못한 게 없지만 아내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. 제가 부족해서 생긴 일 같아서요. 아내는 아버님을 장지에 모시고 미처 정리하지 못하고 하신 아버님의 생활에 흔적을 정돈했습니다. 생전 아버님의 유언대로 처제와 협의하여 유산 정리 계획을 세우고 나서 유산 정리는 차차 하자. 미안하지만 내가 내 형부와 먼저 해결할 일이 있다고 하더니 그날은 집에 들어와 목욕하고 있는 찬으로 밥 먹고 저에게 내일 연차를 내라고 하기에 알았다 했습니다. 그리고 초저녁부터 다음날 늦은 아침까지 아내는 미동도 없이 푹 잤습니다. 후배에게 대신 연차 신청서를 올려달라고 했는데 파트장이 결재를 보고도 안 해준다며 문자가 왔었죠. 제가 곤란하게 해서 미안하다고 하고 어쩌지 하는 동안 기한을 그냥 팀장님 전결로 파트장 건너뛰고 다시 올리고 팀장님께는 상황을 설명드렸다고 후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 제가 참 주변 사람 덕을 많이 봅니다. 다음날 느지막이 일어난 아내는 제가 알려주지 않았는데도 저희 회사 홈페이지 조직도 등을 찾아보고 저에게 회사의 모든 내용을 보내도 되겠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. 문서는 내가 써서 보여줘도 되겠느냐고도 했습니다. 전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아내 앞에 앉아서 고민했습니다. 그러다 아내 한마디에 결심했습니다. 커피 식는다고 따뜻할 때 마시라고요? 그 말에 왜 이렇게 마음이 울렁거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인사과와 감사과에 보내 통화 녹음 파일과 경위를 적은 글을 보냈습니다. 한기가 느껴질 정도로 침착한 글이었습니다. 사이트의 원글을 보신 분들은 상상하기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. 그날은 금요일이었기 때문에 우선 그렇게 내용을 정리해 보내는 데까지만 하고 쉬려고 했습니다만 아내는 이 사이트에 글을 올렸습니다. 이것도 나름 계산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 그 글이 도화선이 되어서 회사에서 이 일을 뜨거운 감자로 다뤘기 때문입니다. 월요일 아침에는 평소보다 좀 더 일찍 출근을 했습니다. 파트장은 출근하면서 저를 보더니 정말 옆팀까지 돌아볼 정도로 큰 소리로 "야, 너네 와이프 무섭더라. 내가 군대에서도 그런 험악한 말은 못 들어봤다. 야" 라고 했습니다. 대꾸는 안 했습니다. 그냥 제 일 했죠. 평소 같으면 그냥 기분 맞춰 줬겠지만 저도 결심한 바가 있어서요. 당황한 듯 하더군요. 오전은 제가 밀린 외부 미팅들이 있어서 사무실을 금방 뜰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는 회사에서 조직한 송년회가 있었습니다. 아내는 저와 함께 송년회에 참석했는데 같이 온 부서원들이 하나같이 아내를 찾아와 응원합니다. 정말 대단해요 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그날 저희 부부는 함께 귀가했습니다. 저는 아내와 이 일을 공유하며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. 아내는 늘 저에게 너는 살아있어야 해라고 말합니다. 그 말에 내가 얼마나 무력하게 느껴지는지 모릅니다. 그래도 아내가 함께 해주니 어떤 어려움이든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제가 작성한 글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다음 사연도 기대해주세요.